이유식 만들어 놓은 거 금방 다 먹어 가지고요. 오늘 또 이유식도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쌀 그라인더에 갈아 가지고 10분 끓여서 저 비닐 위에 소분해서 담고 있습니다. 40g씩 하루에 먹습니다. 쌀은. 원래 한국에서는 보니까 이 소분해서 담는 큐브가 있더라고요. 필리핀에서 찾아보니까 없어요. 그래서 그냥 비닐봉지에다가 그냥 담고 있습니다. 건강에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뭐 괜찮다 그러더라고요. 또 40g씩 이렇게 담아가지고 냉동실에 얼려서 매일 하루에 하나씩 해동해서 소고기랑 양배추 그리고 현미 쌀까지 해가지고, 그리고 오늘은 또 추가로 브로콜리, 내일부터 브로콜리도 같이 먹습니다. 떠서 이게 딱 국자 이게 40g이더라고요. 한국의 엄마들 하는 거 보면은 참 부러워요. 장비도 많고. 근데 뭐 불평하면 안 되죠, 그죠? <laughs> 없으면 없는 대로 이제 방법을 찾아내 가지고, 불평해 가지고는 한국하고 비교를 하고 불평해서는 끝이 없어요. 나름대로 이렇게 적응해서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돈가스도 좀 튀기고 있습니다. 사람 또 돈가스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1시간 전에 소금하고 후추에다가 재놓은 거고요. 빵가루, 요거는 밀가루입니다. 약국에 셀도 있고 처제도 있고 하니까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아, 요리하면서 이거 영상 찍는 게 진짜 진짜 힘드네요. <laughs> 좀 이따 다 되면 또 찍어야겠습니다. 중간에 와, 요리하다가 사고 나겠어요. 잘 구워졌습니다. 다 구웠습니다. 색깔 좋죠? 돈가스 소스 사놓은 것도 있거든요. 돈가스 소스도 어디다 좀 부어가야겠어요. 소스 가져갈까 이야기하면 또 무조건 됐다 그래. 필리핀 사람들이 뭐 부탁하는 거를 상당히 부끄러워해. 필요한 게 있으면 달라 그러면 되는데 말을 안 해요. <laughs> 우리 집 사람도 그렇고 돈가스 소스 갖다 주면 잘 먹어. 근데 또 소스 가져갈까 그러면 아이 됐다 됐다 그래. 그러니까 가져가야 돼. 그냥 가져가야 돼. 포장 다 했습니다. 아, 우리 미소 이유식 돈가스 오늘 이제 지금 배달하고 가고요. 아, 일 없이 바쁜데요? <laughs> 가볼까요? 뭐야, 아, 비가 오네.
아, 우산 가져가면 귀찮은데. 우리 미소 뭐하노?
아이. Ito ya.
아빠 뭔지 모른다, 쟤.
Ai. Daddy.
뭐하노, 공부하나? 우리 미소 공부해? 엄마가 책 읽어주나?
Honey, I teach me so this how to read. But maybe she the one who teach me next time.
읽어봐.
Kusulbe. Kusulbika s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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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ryuyo. Tama? Neryuyo. Bit bang ul I kut. Ano yun?
꽃, 잎을.
Iba. Kut it kut ip all. Kut ip all do doruri면 odon surika nalkayo ki ulyu buayu aki si yonhe
시원해.
si siwon
시원하다. 그런 거지.
siwonhe
우리 미소는 듣고 있지도 않은데? 우리 미소가 좋아하는 기린입니다. 기린 디돌.
Koreai Korean e Kang.
아니, 돈가스.
Thanks, Dad.
돈가스.
May dinner na kami.
돈가스 해왔지. 돈가스 몰아. 우리 미소는 안 돼. 우리 미소는 아빠가 이유식 해놨다.
Kang Aji Chomcho Chomcho. What's this one?
나노
Chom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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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lkayo.
춤춰 볼까요? 토마토를 따라 춤 즐겁게 춤춰 볼까요?
E C G Chok Ichok Sojok Kukuk.
미소야,
Parang this sounds.
엄마 발음이 영 이상한데 미소야. 나중에 아빠 가르쳐줄게.
Ichok Jichok Kukuk. <laughs> Thank you po. China na po. Oh. All your life.
아빠가 읽어줄게. 엄마는 글자를 억수로 못 읽네. 봐라, 날씨와 옷차림. 날씨와 어울리는 옷차림을 알아보아요. 햇빛이 쨍쨍, 바람이 휙, 비가 주룩주룩, 눈이 펄펄. 엄마보다 낫지?
맛있어 보여. 햇빛은 쨍쨍. 모래알과 조약돌을 모아 밥을 짓고. 뽀뽀하고 싶어? 그래, 뽀뽀 한번 하고. 우리 새끼, 아빠 새끼. 멋쟁이 토마토. 뽀뽀 먼저, 뽀뽀. 미소 뽀뽀. 미소, 미소. 많이 먹어.
Oh.
아빠가 열심히 만든 거야.
응.
이제 이유식 먹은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요.
야. 이거.
백미소, 어여 먹어.
응. 어이.
어이, 코, 어이, 노스, 노스.
응. 응.
Pagkain.
어.
많이 먹네, 그래도.
띠. 띠요.
이거 한 반 정도 제가 만들어 왔는데, 이 컵에. 그래도 많이 먹었네요.